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구월 십사일 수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모든, 모든 조간신문의 일면 톱 기사는 물론, 어, 오징어 게임이 에미상을, 어, 감독상 그리고 주연상을 포함해서 여섯 개 부문을 수상을 했다는 기사입니다. 어, 비영어권 드라마 사상 처음으로 칠십사 년 만에 이 미국 방송, 어, 드라마 최고 권위상을 어, 받았다. 자, 이 기사가, 어, 모든 조간신문의 일면 톱 기사입니다. 이렇게 여러 방면에서 여러 분야에서, 어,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어떤 이 위치를 확고히 굳히고 있는데, 어, 정치만은 정말 후진성을 면치 못하는 것 같습니다. 어, 심지어 대통령 선거에 나갔던 후보가, 어, 지금 열 개가 넘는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는데 본인은 방탄막을 치고 또 측근들에게도 방탄복을 입히는, 자, 그런 일들이 계속 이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 이야기입니다. 지난번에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가 됐죠. 그런데 이번에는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의혹에 따라서, 어, 경찰이 이 뇌물 혐의로 검찰에 송치를 했습니다. 제삼자 뇌물 제공 혐의. 자, 성남에프씨 그때 성남시장일 때, 어, 프로축구구단 성남에프씨의 구단주였죠. 그런데 그때 유난히 많은 성남에프씨 후원금을 걷어들였는데, 어, 그 대가가 있었겠죠. 그 대가가 있었고 그 후원금이 지금 이재명 대표에게 직접 흘러갔다, 이런 것은 밝혀내지 못했지만은 이 측근들이 리베이트 형식 이런 형, 이런 방식으로 돈을 빼갔다는 그 이야기들은 계속 수사 과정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전체 여섯 개의 기업에서 백육십억 원을 후원을 했는데 두산건설이 낸 그 성남에프씨 후원금 오십육억 원이 이번에 뇌물 혐의로 검찰에 송치가 됐습니다. 어, 병원 부지 용도 변경 대가로 판단이 된다. 그리고 이 성남에프씨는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육 년 두산건설에서 오십육억 삼천만 원의 광고 후원금을 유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성남시는 이천십오 년 칠월에 두산그룹이 소유한 분당구 정자동 병원 부지 삼천여 평을 상업용지로 용도 변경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경찰은 이 두 가지 행위가 대가 관계가 있다, 이렇게 파악을 한 거죠. 오십육억 삼천만 원 후원금을 받았고 성남에프씨에서, 그리고 어, 어, 사-, 그 상업용지로 삼천 평 이상을 용도 변경을 해줬다. 자, 그렇게 되고 나서 어떤 일이 발생했느냐. 이 두산이 천구백구십일 년에 칠십이억 원에 샀던 이 부지의 현재 평가 가치가 일조 원 이상으로 뛰었습니다. 엄청난 이익을 남긴 것이죠.
어, 제삼자 뇌물죄, 이것은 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에서, 어, 최순실과 연결돼서 그 많이 거론이 됐었죠. 제삼자 뇌물죄는 직무에 관해 부정한 청탁을 받은 공무원이 청탁을 들어주는 대가로 제삼자에게 뇌물을 제공하도록 했을 때 성립할 수 있는 범죄입니다. 어, 법원은 국정농단 사건에서 대기업들이 최순실 씨에게 제공한 돈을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한 청탁의 대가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때 미르재단, 어, K스포츠재단 이런 것을 통해서 최순실 씨가 돈을 걷어들였죠. 자, 그런데 이, 이것도 지금 구도가 비슷합니다. 그때도 뭐 최순실에게 직접 돈이 갔다 이것은 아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이것도, 어, 성남에프씨도 이재명에게 직접 돈이 갔다는 아니지만 제삼자 뇌물 혐의가 적용이 돼서 이 성남에프씨 후원금 의혹 사건이 성남판 미르재단 사건이다. 자, 이런 말도 나오고 있었죠. 그 아래 기사는 이 야당에서 이재명 죽이기 삼 탄이다 이렇게 막 주장을 합니다. 저번에 이 두 가지 혐의로 그 사전 선거, 아, 선거법상, 어, 허위사실 공표로 두 가지로 기소가 됐죠. 그래서 세 번째 이재명 죽이기 삼 탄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어, 이 반발을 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어, 어제 이 검찰의 추가 기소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 기자들이 물으니까 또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뭐 잘못한 것이 또 있다니까? 있답니까? 이렇게 마치 남의 일을 반문하듯이 이렇게 했는데, 이것은 이 정치 이 탄압을 받는다, 이 인상을 주기 위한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음, 짐짓 지금, 어, 이재명은 이 사법 리스크를 모른 채 하면서, 어, 민생 문제를, 민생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 일환으로 윤석열 대통령에게 영수회담을 계속 그 제안을 하고 있죠. 자, 경향신문입니다. 어, 이재명의 우호적인 경향신문은 이것을 일, 그 오면의 톱 기사로 크게 썼습니다. 이재명, 민생에 여야 없다. 윤 대통령에게 영수회담 촉구. 자, 영수회담 이것은 뭐 논란이 많죠. 지금 뭐 대통령이 여당의 총재도 아닌데, 어, 자기와 일 대일로 대결, 그 대화를 하자는 겁니다. 그럼 본인은 대통령급이라는 이야기죠. 어쨌든 뭐 영수회담도 그렇지만 계속 민생 이야기를 하면서 사법 리스크에서는 짐짓 겉으로, 겉으로 태연한 체합니다. 근데 속으로 안 그렇습니다. 제가 하나 조금 이따가 말씀을 드리죠. 이 겉으로 태연한 척 하면서 민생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민주당 민생경제대책회의 출범식을 주제로 했고, 민생 현장 강화, 경향신문 기사입니다. 어, 초부자 감세 확실히 대응할 것. 십육 일 전주에서 현장 최고위원회도 열고, 그런데 성남에프씨 의혹 수사인 침묵을 지키고 있다. 오늘 또 봉하, 이 민주당 사람들이 어려울 때마다 봉하로 가죠. 노무현 전 대통령 그 묘소로 갑니다. 오늘 또 이재명이 봉하로 갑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내, 내가 지금 정치 탄압을 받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간접적으로 전하려는 것이죠.
어, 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재명 어제 윤석열 대통령에게 여야를 떠나 민생을 구하기 위해 허심탄회하게 논할 수 있는 영수회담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 자, 사법 리스크 관련 발언을 최소화하고 연일 민생에 주력하는 모습이다. 자, 경향신문의 보도입니다. 자, 그런데, 어, 지금 이 속은 다 들어가겠죠. 이재명. 이 사법 리스크가 이제 시작입니다. 어, 여러 가지 뭐 비리 의혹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어, 제일 처음, 음, 그 부상이 되, 부상을 했고 또 비리, 여러 가지 비리 의혹의 핵심은 대장동 특혜 사업 문제입니다. 이 대장동 수사가 급물살을 타고 있는데, 자, 대장동 키맨 중에 한 사람이 정진상이라고 있죠. 정진상. 이 원래 이재명 대표가 성남에서 변호사 할 때 변호, 변호사 사무실 사무장이었고, 그 다음에 성남시장이 됐을 때 정책실장이었고, 경기도지사 됐을 때 또 정책실장을 했는데, 자, 대장동 키맨으로 불리는 인물이 갑자기 이 당 대표실에 들어갔습니다. 정무조정실장 이렇게 들어갔는데, 어, 이재명은 기소 침묵을 지켰는데, 기소에 대해서 침묵을 지켰는데, 당 대표실에 대장동 키맨 정진상을 기용을 했다. 정진상 이름이 많이 거론이 됐습니다. 핵심 측근 중에 측근, 유동규의 윗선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죠. 그 사람을 갑자기 음, 당 대표실의 정무조정실장 이렇게 임명을 했는데, 자, 일단 기사 내용은 어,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 정진상, 정진상 전 경기도 정책실장이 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으로 합류하기로 했다. 정진상은 이재명 대표가 경기 성남에서 재야 변호사로 활동하던 시절부터 이재명 대표와 함께한 복심으로 꼽힌다. 이를 두고 당내에서는 어, 검경수사에 대해 공, 공개적인 대응을 자제하는 이 대표가 방어선을 구축한 것 아니냐. 자, 왜 이 정무조정실장을 임명을 했는데 방어선을 구축했다고 이야기가 나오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죠. 민주당 관계자는 여권에서 대장동 키맨으로 지목하고 있는 정 전 실장의 대표실 합류가 어, 좀 주목이 되는, 자, 이런 상황인데, 어, 대장동 키맨, 이 유동규 전 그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이 그 중간선에 있는데, 유동규의 윗선으로 지목된 인물이 정진상입니다. 이 유동규가 압수수색을 그 오피스텔 압수수색에 들어왔을 때 뭐 극단적 선택하기 위해서 뭐, 뭐 약을 먹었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는데, 그때 마지막으로 통화를 한 인물이 정진상입니다. 뭔가, 어, 뭔가 담판을 지으려고 했겠죠. 나를 보호해달라고 하든지. 그때 인물이 정진상이고, 그, 그때 많이 논란이 됐는데, 어, 지금 극단적 선택을 한 고 유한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사업본부장 녹취록이 그때 나왔었죠. 이 민간의 무더기 이익을 몰아주는 이 대장동 개발 방식에 반대를 하던 황무성 초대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에게 사퇴를 막 강요하는 녹취록이 나왔는데, 그때 정진상 이름이 한 여덟 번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대장동 키맨 이렇게 불리는데, 자, 대장동 수사를 이렇게 되면은 당 대표실에서, 당 대표실 차원에서, 야당 대표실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뭐 대응을 하겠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딱 그 키맨을, 바로 밑에 있는 키맨을 이재명이 몸통이라고 치면은 그 중간에 있는 키맨을 대표실에 딱 실장으로 데려다 놓고 같이 대응을, 공동 대응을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검찰이 이 이재명에게 가는 그 중간 단계로 정진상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소환을 하고, 어, 사법 처리를 하고 강제 수사를 할 텐데, 그것을 또 방어하기 위한 차원이기도 합니다. 이 야당 대표실, 제일 야당 대표실의 정무실장을, 어, 정무조정실장이죠. 정무조정실장을, 어, 검찰이 소환을 하기 또 부담스러워지는, 그래서 방탄복을 또 정진상에게도 입혀줬다. 본인이 삼중 방탄조끼를 다 입고 참호까지 팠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어, 중간, 내, 중간 연결고리인, 대장동 연결고리인 정진상에게도 방탄복을 하나 입혔다. 만약에 이 대표 비서실, 어, 정무조정실장에 대해서 소환을 한다거나 하면은 야당 탄압이다, 정치보복이다, 이렇게, 어, 프레임을 걸려고 그 이렇게 딱 설치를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어, 지금 겉으로는 이렇게 이재명 대표가 민생 이야기를 하면서 영수회담 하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 본인의 사법 리스크에 대해서는 짐짓 모른 채 뭐 또 뭐 내가 잘못한 게 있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내부적으로는 당대표로서 윤석열 정권의 맞불을 질러라, 이런 독려를 하고 지시를 하고 있다는 그 보도들이, 보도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것이 뭐 대표적으로 나온 보도인데, 어, 대표적으로 나, 그 이 일이 지금 확인이 된 건데 유사한 일들이 많겠죠. 일단 어제 밤늦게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어, 인터넷판에서 많이 다뤘습니다. 이재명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어제 민주당 의원들과 만찬을 했는데 국민의 과반이 김건희 특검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민주당이 부응을 해야 된다. 자고 오면 하지 말고 김건희 특검법 밀어붙여라, 이겁니다. 자, 김건희 특검법은 추석 연휴 시작되기 전에, 어, 이재명이 기소가 됐을 때, 어, 맞불을 놓는 차원에서 민주당 국회의원 백육십구 명 전원이 발의를 한 거죠.
어, 현실성도 없고 어떻게 보면은 전혀 그 논리에도 맞지 않는 그런 그 특검인데, 이 특검법을 국민 과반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니 민주당이 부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어젯밤에 민주당 원내대표단과 만찬을 했는데, 이 만찬 자리에는 그 박홍근 원내대표 그리고 원내대표단 소속 의원을 비롯해서 열 명가량 의원들이 참석을 했는데, 이 자리에서 이재명이 이 당이 추진하는 김건희 특별법에 대해서 너무 좌고우면하기보다는 국민이 원하는 정치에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부응해 나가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국민이 원하는, 계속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제가 허점을 어, 말씀을 드리죠. 이 이재명은 어제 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 특검이 필요하다는 응답이 육십 퍼센트를 넘었다는 내용의 여론조사 결과를 예로 들면서 역풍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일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우리 국민 중 과반이 훨씬 넘는 수가 김건희 특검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그러면서 너무 이거 재고 저거 재고 좌고우면하기보다는 민주당 지지자들, 일반 국민들, 일반 국민들이 원하는 정치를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부응해 나가야 한다. 자, 그래서 민주당이 당론으로 발의한 김건희 특검법의 적극적인 추지, 추진을 주문을 했습니다. 자, 맞불 놔라. 이거 지령을 내린 것이죠. 뭐 겉으로는 어, 담, 담담한 척하고 있지만은 이 지령을 내렸는데, 자, 제가 왜 이 국민을 이야기하냐면 국민을 이렇게 팔면 안 됩니다. 이 국민 과반이 김건희 특검법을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이 여론조사가 어, 어제 민주당 그리고 이 친민주당 쪽 평론가들도 일제히 이 여론조사를 들고 나왔습니다. 어, 김건희 특검 필요하다고 응답한 사람이 육십이 점 칠 퍼센트다. 필요하지 않다 삼십이 점 사 퍼센트다. 이것을 어, 일제히 들고 나왔는데, 자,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 조사가 코리아 리서치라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엠비씨 의뢰로 조사를 해서 발표한 건데, 자, 이 중앙선거 여론조사 그 심의위원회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이 여론조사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옵니다. 지금 딱 발표된 것은 김건희 특검이 필요하다 육십일 점 칠, 필요하지 않다 삼십일 점 사, 그래서 국민 육십일 점 칠 퍼센트가 김건희 특검 필요하다고 한다, 이렇게 하는데, 그 세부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 그럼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응답을 했느냐? 여기 보면은 이 민주당 지지층이 따로 떼놓고 보면은 민주당 지지, 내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대답하고 설문조사에 응한 사람이 이 전체 천 명이, 천 명을 대상으로 했는데, 내가 민주당 지지한다고 응답한 사람이 삼백팔십삼 명입니다. 그러면은, 어, 열 명 중에 한 네 명이 민주당 지지자들이 대답을 한 거죠. 자, 그런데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 특검이, 김건희 특검이 필요하다고 응답한 비율 무려 팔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입니다. 구십 퍼센트. 필요하지 않다. 구 점 영 퍼센트. 민주당 지지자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김건희 특검법이 필요하다. 자, 그리고 내가 진보라고 응답한 응답자의 팔십사 점 영 퍼센트가 특검 필요하다. 호남 쪽 사람들이, 호남에서 응답한 사람들이 칠십칠 점 육 퍼센트가 김건희 특검 필요하다. 이쪽에서 확 이 민주당이 이 김건희 특검에 맞불을 놓으니까는 거기 막 동조를 한 거죠, 지지자들이. 그래서 전체 비율을 확 올렸습니다. 국민의힘 지지자 같은 경우는 특검이 필요하다가 이십팔 점 팔 퍼센트, 필요 없다가 육십칠 점 영 퍼센트입니다. 필요 없다가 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민주당 지지자들이 표집이 거의 뭐 십분의 사 정도 된 이 여기서 구십 퍼센트가 필요하다 놓으니까는 육십이 점 칠 퍼센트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물론 뭐 민주당 지지자도 국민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정확히 표현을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민주당 지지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찬성하는 김건희 특검법. 이게 더 정확하죠. 국민 열 명 중 여섯 명. 이것도 뭐 틀린 말은, 말은 아니죠. 뭐 민주당 지지자도 국민이니까. 그렇지만 그 세부 내용을 보면은 가장 정확한 표현은 민주당 지지자 열 명 중 아홉 명이 찬성하고 하지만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서는 그 열 명 중 일곱 명이 반대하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이 따져볼, 그 부, 따져볼 부분이 있는 것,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김건희 특검법 이것을 놓고, 어, 아마 이재명 대표가 여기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불을 놓으면서, 어, 자신에 대한 수사를 좀 위축시킬 수 있다. 뭐 이런 뭐 그 이야기 같은데, 자, 그런데 이 범야권, 음, 민주당 주변에서도 이, 이 김건희 특검법에 대해서는 신랄하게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조정훈 의원, 조정훈 의원, 음, 시대전환 대표, 이 인터뷰 기사가 하나 있습니다. 한국일보 인터뷰 기사인데, 김건희 특검법은 정치 쇼다. 여야가 타협해도 나는 찬성 안 하겠다. 자, 이 인터뷰 기사가 있습니다. 이 조정훈 의원의 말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자, 조정훈 의원은 원래 민주당이 영입했던 인물입니다. 민주당이 영입했다가 어, 지난번 총선 때 민주당이 어, 비례대표용 위성정당을 만들었죠. 더불어시민당. 그 더불어시민당의 비례대표로 당선이 돼서 국회에 들어왔다가 원래 본인이 만들었던 당으로 이렇게 돌아갔는데, 자, 그러니까 민주당 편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재명 기소를 상쇄하기 위한 것에 불과하다. 김건희 특검법은. 시기, 방법 부적절하다. 민심에 무례한 것이다. 민심에 대해서 예의가 없는 것이다. 자, 일단 민주당이 특검법을 신속 처리안건 패스트트랙으로 지정을 하려면은 국회 법사위 전체 열여덟 명 중에서 오분의 삼, 열한 명이 있어야 됩니다. 찬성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이 지금 열 명입니다. 그래서 자기 편이라고 생각하는 조정훈 의원의 도움이 필요한데 조정훈 의원이 못하겠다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반대 이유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달라 이렇게 하니까 어, 조정훈 의원의 설명은 이겁니다. 지금 특검 수사 대상이 세 가지인데 학력 위조는 학위 박탈 사안일지 몰라도 특검 사안인지는 의문이다. 주가 조작 연루 의혹은 문재인 정부 검찰이 이 년 반 동안 수사에서 나온 것이 없다. 코바나 컨텐츠 관련, 관련 의혹도 지금 검찰 수사가 진행 중인데 왜 특검을 해야 할 만한 새로운 근거가 나온 것인지 모르겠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인터뷰에서는 이 남의 부인을 어떤 정치적으로 좌표를 찍어서 공격의 좌표를 찍어서 막 하는 것이 좀스럽다 이런 이야기까지도 했었죠. 예, 지금 조정훈 의원은 이런 그 입장을 밝히고 나서 또 민주당 지지, 지지자들로부터 문자 폭탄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자, 국민의힘, 음, 국민의힘은 정진석 비대위 인선 마치고 어제 출범을 했습니다. 어, 그런데 정진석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 이준석이 또 냈죠. 그것은 어, 신문이 이십팔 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처음에는 오늘, 오늘 그 이준석이 냈던 다른 가처분 신청이 있죠. 그 당헌 개정 무효로 해달라는 그 가처분 신청과 같이 심리를 하기로 했는데 이것이 너무 늦게 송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요청을 해서 이십팔 일로 정진석 비대위 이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은 늦춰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되는 오늘 상황에서 오늘 그 법원이 심리를 시작을 하는데 그 당헌 개정 무효에 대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이 정진석 직무정지 가처분 신청도 결과적으로 영향을 받겠죠. 만약에 이 기각이 된다면은 그 절차가 정당을 했기 때문에, 정당했기 때문에 정진석 가처분 신청도 기, 기각이 되는 거죠.
어, 지금 비대위 어제 그 비대위원들이 인선이 됐는데, 어, 주기환, 어, 윤석열 대통령과 가까운 검찰 수사관 출신, 원래 이 지난번 주호영 비대위도 들어갔었는데 주기환 비대위원으로 들어갔다가 구십 분 만에 전주혜 위원으로 교체가 되는 뭐 이런 그 해프닝도 있었고, 너무 친윤 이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도 지금 윤신 논, 윤심 논란의 출범부터 비극, 뭐 김상훈, 정점식, 김병민 등 합류했다. 그래서 당 안팎에서는 친윤 색채 여전히 유지. 자, 이렇게 하지만 지금 뭐 비상 상황입니다. 비상 상황에서, 어, 당과 그 정부, 내각, 그리고 대통령실이 같이 움직여야 되는 이 상황이죠. 그리고 비대위 완전 비상 상황인데 그러면은 친윤이 아닌 비윤, 이준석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맡길 수는 없는 것이죠. 자, 그런 속사정이 있는 겁니다. 어, 지금 개정된 당헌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 사건 첫 심리, 예, 오늘 열리는데 서울 남부지법 민사 오십일 부 황정수, 어, 부장판사. 자, 황정수 수석부장판사는 뭐 호남 출신이고 인권법 그 우리법 연구회 그 진보 좌파 성향의 단체, 예, 판사 모임의 출신이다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지만은 제가 이렇게 확인한 바로는 호남 출신은 맞지만 이 인-, 우리법 연구회나 뭐 인권법 연구회 이 출신은 또 아니라고 합니다. 대신 황정수 판사는 이 일종의 사법 만능주의, 사법이 모든 것에 개입할 수 있다, 이런 인식을 갖고 있는 판사다. 자, 그런 이야기는 제가 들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또 심리가 열리는데 오늘 이준석이 거기 또 출정을 합니다. 출정을 해서 뭔가 법원에 또 나를 지켜달라 구명을, 구명 호소를 하는, 어, 그런 발언들을 하겠죠. 어, 법원에 들어가서 정치권에 있는 일을 법원에 탄원서까지 내면서 시시콜콜 이야기를 하고 나를 지켜달라고 하는 그런 전략을 쓰고 있는데, 자, 오늘 제가 모처럼 이 칼럼을 하나 소개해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칼럼, 이 조선일보 선우정 칼럼입니다. 자, 이 이준석뿐이 아니고 이 국민의힘 소속된 사람들이 참 새겨 들어야 할 이야기인 것 같아서 제가 소개를 드립니다. 제목은 보수 여당 대표의 처신. 선우정 칼럼. 보수 여당 대표의 처신. 자, 보수 여당 대표. 우선 이, 이 예를 듭니다. 선우정 논설위원이 정치인에게 감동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재작년 제주도 광복절 경축식 행사 때 이 원희룡 제주지사의 모습이 그랬다. 그때 이 김원웅 광복회장이 이 이승만 대통령, 백선엽 장관을 맹비난하는 이 광복절 기념사를 광복회 관계자가 대독을 했는데 그것을 도저히 참고 들을 수 없었던 원희룡 지사가 어, 단상에 올라가서 막 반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이듬해, 그러니까 작년에 김원웅 광복회장은 야당을 향한 노골적인 저주로 발언 수위를 더 올렸다. 재작년에는 이제 제주도에서 원희룡이 그렇게 발언에 대해서, 김원웅의 발언에 대해서 막 반박을 했는데 작년에는 더 수위가 높았다. 어, 과거 보수 정부를 친일 정권으로 다정, 단정을 하고, 어, 이들은 대한민국 법통이 조선 총독부에 있다고 믿는다, 이런 주장까지 막 했습니다. 김원웅이. 그때 경축식 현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침묵을 했다. 같은 편이 그럴 수 있다고 본다. 하지만 야당 대표는 다르다. 연설은 화상으로 진행됐다. 김원웅 연설이. 그러면은 원희룡이었다면은 화상 연설 송출 중단을 요구하고 항의했을 것이다. 퇴장해도 괜찮았다. 그런데 정당 대표가 그런 굴욕을 당하고도 그냥 앉아있는 것 자체가 또 다른 굴욕이기 때문, 때문이다. 자, 야당 대표는 달라야 된다. 그런데 이준석 대표는 반응이 없었다. 그때 대표가 이준석이었습니다. 그 김원웅이 그렇게 보수에 대해서 막 조롱을 하고 매도를 하는데도 이준석 대표는 반응이 없었다. 경축식이 끝나자 문재인 대통령 부부에게 꾸벅 인사하고 자리를 떴다. 이날 그 이준석을 사로잡은 건 야당 내에서 일어난 이른바 통화 녹취록 유출 공방이었던 것 같아. 에스엔에스를 통해 쏟아낸 이준석의 이날 발언은 대부분 통화 녹취록에 대한 변명이었다. 언제나 그에겐 외부 공격보다 내부 공격이 훨씬 중대한 문제인 것이다. 이 통화 녹취록이 뭐냐면은 그때 대선 후보 막 경선을 할 때 원희룡 어, 후보와 이준석 사이에 이 녹취록 공방이 있었죠. 이준석이 윤석열 후보를 겨냥을 해서 저거 며칠 내에 정리된다 했다는 그 녹취록, 그걸 놓고 진실 공방을 벌였죠. 바로 그 시점에 광복절 행사가 있었는데 그 광복절 행사에서 김원웅이 그렇게 보수를 조롱하고 매도를 해도 단 한마디도 않고 끝나고 문재인 대통령 부부에게 꾸벅 인사를 하고 떠난 뒤에 그, 그날 하루 종일 한 일이 원희룡과의 진실 공방이었다. 자, 그래서 언제나 그에겐 외부 공격보다 내부 공격이 훨씬 중대한 문제인 것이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이준석이 지금 강한 발언권을 가진 이유는 앞선 보수 정권, 보수 정당 선배들의 위대한 업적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준석은 그들의 어깨 위에 올라탄 난쟁이에 비유할 수 있다. 자, 그리고 어, 지난달 이준석의 눈물 회견, 눈물을 흘리면서 막 회견을 했을 때 개고기 발언 말고도 보수 시각에서 주목할 부분이 많았는데, 가, 가령 뭐 국기에 대한 애정으로 표현되는 애국주의와 국가주의도 구분하지 못했다. 어, 이준석은 썩어서 문드러진 반공 이데올로기 이런 말을 했고, 육십 년째 북풍의 나발을 부는 집단 이렇게 정권을 비판을 했다. 그러나 반공은 썩어, 썩어서 문드러지지도 않았고 북풍 나발 역시 멈출 수 없다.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보수의 관점에서 이준석의 핵심 문제는 도덕성이다. 논란이 많은 성매수 주장을 들추려는 게 아니다. 뭐 그것도 그렇지만, 어, 이준석이 정무, 이준석의 정무실장이 성매수 주장과 관련된 제보자에게 칠억 원 투자 각서를 써줬다고 한다. 과거에도 보수 쪽에서 이렇게 고위직에 임명된 사람들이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었지만 도덕성의 문제가 돼서 사퇴한 사례가 많다. 자, 그러면은 보수정당 대표라면은 이준석은 이 일만으로 스스로 물러나서야 한다. 그런데 그는 일가족 비리 수사 때 조국 교수와 당시 집권자들이 보여준 행동을 따라하고 있다. 도덕성이 아니라 대중선동을 처신의 기준으로 삼은 것이다. 자, 이렇게 보수의당 대표의 처신이 이러면 안 된다는 따끔한 칼럼이었습니다. 구월 십사일 보내드린 조간 딱풀이었습니다.